히트! 히트! 오! 오! 자, 동갑이 영도 앞바다. 장부장티비의 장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몇몇 분들께서 장부장님은 무슨 채비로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를 하시는지, 그리고 주로 갑오징어는 가지채비를 단차를 어떻게 주고 무슨 채비로 사용하는지, 기성품으로 하는지, 만들어서 쓰는지 궁금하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방송에 어, 채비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일단 준비물은요, 뭐 에스테르 라인도 있겠지만은 음, 이거 작년에는 좀 많이 썼어요. 많이 썼는데 가끔씩 이제 깨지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이거는 조금 좀 꺼리하게 되더라고요. 라인은 직진성도 좋고 평행도 강한데 뭐 폴리에스테르니까 어차피 원단 섬유. 예. 그다음 요거는 카본줄이죠. 요즘에 다시 카본줄로 왔습니다. 뭐 가성비 좋고 삼백이십 미터 이런 거 저렴하잖아요. 뭐 썬라인 이런 거. 자, 준비물은 음, 카본줄, 어, 장부장은 삼 점 오에서 삼 호에서 사 호줄을 사용하는데 주로 제일 많이 쓰는 거 저 같은 경우에는 사 호줄을 어, 많이 사용합니다. 사 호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음, 가지채비에 에기를 달 때 사용하는 스냅이죠. 예, 에깅 스냅. 음, 요거 주로 씁니다. 요게 가장 액션도 잘 나오고 어, 흐트러짐 없이 좋은 에깅 스냅, 예, 요걸로 사용하고요. 두 번째는 밑에 뽕돌 U자형 스냅은 아니어도 어, 핀도래죠. 음, 이렇게 롤링 핀도래 요걸로 뽕돌을 하고, 이렇게 준비물은 하나, 둘, 세 개. 저는 요 세 개만 있으면은 갑오징어 채비를 바로바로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카본줄을요 일 미터 정도 뽑습니다. 저는 아끼질 않아요. 채비는 일단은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채비를 아끼지 않고 일 미터 일단 뽑습니다. 일 미터. 자, 일 미터 뽑았죠? 자, 일 미터 뽑은 이 카본줄을 이렇게 두 개를 겹쳐요. 겹치면은 이게 두 줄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두 줄이 이렇게 두 줄이 나오죠. 요거를 일단 여기 잘린 부분을 뽕돌 부분으로 사용합니다. 뽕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십오로 단차를 했을 때 뽕돌 십오에 가지줄 이십, 뽕돌 이십에 가지줄 삼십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자, 일단은 요번 영상에서는 뽕돌 라인을 한 십오 단차 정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두 줄을 뭉쳤잖아요. 이렇게 두 줄 잡은 상태에서 얘를 두 바퀴를 감아요. 일반 매듭이에요. 이렇게 하고 하나, 둘, 둘을 한 다음에 아무거나 집어넣으세요. <laughs> 이 안으로 매듭을 해야 되니까. 어, 가지줄이 먼저 나왔네요. 상관없습니다. 십오 단차, 뽕돌 십오 단차예요. 가지줄은 길게. 자, 꽉 당겨 갖고, 자, 이렇게 매듭이 됐죠. 예. 이런 매듭. 여기 잘 보이네, 이게. 자, 이렇게 매듭이 됐으면은 이 두 줄이 나오잖아요. 밑에 요 뽕돌 부분이거든요. 한 줄이 필요 없어요. 요거 잘라줍니다. 과감하게. 천천히 할게요, 여러분들. 우리 저기 낚시 가서는 제가 엄청 빠르거든요. 이거 지금 천천히 하는 거예요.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남겨놓고 필요 없는 라인을 잘라버립니다. 요걸 딱 자르면은 요 한 가닥 나오죠. 여기 뽕돌 부분이에요. 뽕돌. 그 다음에 가지줄. 요 가지줄 부분을, 가지줄이 이제 이십 단차가 나오게 할 거예요. 근데 이 두 줄이 있으면 한 줄은 원줄, 한 줄은 가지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여기 잘라주세요. 여기를 잘라주십시오. 자, 잘라주면은 이 두 줄이 나옵니다. 두 가닥. 그럼 총 세 가닥이 된 거죠. 아까 한 가닥 잘랐으니까 세 가닥이 나온 거예요. 자, 한 줄은 원줄을 갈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결로 사용합니다. 핀도레를 안 쓰고 쇼크리더를 해서, 쇼크리더 여러분들 다 아시, 전차 매듭 제일 쉬운 거예요. 잘 보세요. 바로 이제 라인 뽑잖아요. 이렇게 원줄이 왔어요. 그러면 이 쇼크리더하고 채비줄하고 원줄하고 이렇게 돼요. 팔자 매듭 할 겁니다. 저거 전차 매듭이라고 있어요. 매듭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갖고 채비줄을 이렇게 원형을 그려서 두 줄을 곁들여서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이 안으로 채비줄을 한 세 바퀴에서 네 바퀴, 하나, 둘, 세 바퀴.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나올 거예요. 팔자 매듭 비슷한 건데 여기 보이시죠? 쑥 당겨줍니다. 이게 전차 매듭. 자, 요거 강하게 이빨로 한번 당겨줘요. 자, 이렇게 한번 당겨주고 반대로 돌려서, 자, 반대로 돌려서요. 이제 원줄을 요 채비줄하고 같이 똑같이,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말아주고 이 안으로 똑같이, 저 같은 경우는 원줄을 한 네 번에서 일곱 번까지 다 사용합니다. 강하게, 합사는 얇으니까 더 강하게 하려고 하나, 둘, 셋, 뭐 네 바퀴에서 여섯 바퀴, 일곱 바퀴, 여덟 바퀴까지. 일단은 방송이니까 제가 이렇게 네 바퀴만 했어요. 자, 이렇게 당겨주고요. 그러면은 얘랑 핀도레 없이 이렇게 전차예요. 자, 맞대결 해줍니다. 이제 이렇게 마주치죠? 예, 전차 매듭 직결, 핀도레 없이 바로바로. 자, 여기 나머지 이제 필요없는 부분 라인들을 제거해 줍니다. 간단하죠? 요거 금방금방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것도 잘라주고 조금 여유를 주고 잘라주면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원줄, 원줄하고 이 기둥줄, 채비줄이죠. 방금 예, 핀도레 없이 쇼크리더를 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이게 직결로 하는 장부장이 주로 쓰는 채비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맨 짧은 줄, 여기 십오 단차, 여기 뽕돌, 뽕돌을 달 거잖아요. 핀도레 달아줍니다. 간단하죠? 자, 요거 마찬가지로 한 뭐 네 바퀴 정도, 셋, 네 바퀴 단차 얼추 맞춰보고 당겨주고 필요 없는 라인 제거해주고요. 자, 일단 뽕돌 쪽은 다 됐어요. 핀돌에. 예, 뽕돌 쪽은 다 됐고, 여기 어퍼, 아까 가지줄, 예, 원줄하고 가지줄이 있었죠? 가지줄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가지줄. 여기다가 루어 스냅을 달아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루어 스냅으로 전용으로. 짧은 쪽이 이제 매듭 쪽이에요. 예. 어, 마찬가지로 한 네 바퀴 정도. 하나, 둘, 셋, 넷. 일단 네 바퀴 당겨줍니다. 깔끔하죠? 간단해요. 뭐 너무 쉬워요 이거 진짜. 요걸로 백 갑이든 이백 갑이든 다 찍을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거 다 됩니다. 다 돼.
자, 이렇게 해서 채비가 완성이 됐네요. 장부장이 주로 쓰는 가지줄 채비. 자, 카본을 한번 이렇게 열을 살짝 매겨주면 이렇게 평행이 됩니다. 이렇게 수평이 잡혀지고요. 자, 보이시죠? 애기 달아줍니다. 가지줄. 네, 루어 스냅 깔끔하게 안전하게. 자, 보이십니까? 여기 원줄 매듭 부분. 네? 이렇게 와서 십오 단차 가지줄 이십. 자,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장부장 채비입니다. 이게 제가 주로 사용하는 장부장 채비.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간편하고 간결하고 액션 뒤틀림 없고 흐트러짐 없이 바로바로 전달할 수 있게 쇼크 리더를 방법으로 해서 핀도레 없이 바로 전달이 금방 빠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요. 네, 뽕돌 핀도레 달아주고 에기 스냅 달아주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만든 아까 말씀드렸듯이 쉬운 방법, 예, 두 가닥으로 묶어서 두 바퀴 돌려서 매듭지고 잘라주고 밑에 잘라주고 위에 가지줄 만들어주고 위에 전차 매듭 끝.